오늘은 당 얘기, 당의 뒷얘기들을 좀 집중적으로 들어볼까 합니다.
네.
왜 먼 산 보세요?
아니, 여기 산이 어디 있어요?
<laughs> 한동훈 전 대표가 차기 전당대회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 팔월 당대표 선거에 출마하지 않는다. 우리 당을 극우로 포획하려는 세력들과 단호히 싸우겠다.
어떻게 어디서 싸운다는 거예요? 외곽에서 싸울 동력이
그라운드를 넓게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죠.
음.
보수 재건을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이냐, 이게 꼭 당대표가 돼서 지도부를 새로 한동훈 대표가 꾸리는 것만이 가장 효율적이냐, 거기에 대한 고민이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 고민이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고 선택한 것이 경기장 밖에서 그냥 유튜브 하겠다는 아닐 거 아니에요?
유튜브요?
요즘 유튜브 이제 활, 활발하게 하시니까.
경쟁, 경쟁 심리를 느끼시는
알라방.
아이, 저희랑은 또 경쟁이라고 할 수는
겁니까?
음, 사실상 전한길이 한동훈을 막았어요.
없지요.
부정선거 이거 반드시 밝혀내겠다. 이거는 대한민국 헌법의 기준에 바깥에 있는 사람인데 그런 사람이 들어와서 국민의힘을 자기가 좌지우지하겠다. 보수의 정통 주인이 누구냐?
예?
전한길이냐? 한동훈이냐? 한번 겨뤄보자 이렇게 던졌잖아요.
아.
저는 이게 가장 큰 요인이라고 봅니다.
아, 싸워봐야 이거 뭐
아.
이겨도 뭐 좋을 것도 없고 지면은 이제 치명적인 거 아니에요.
보내지고. 그렇죠, 그렇죠.
지질 않죠.
아무튼 <laughs> 지진 않겠지만.
<laughs>